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기술행정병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 차 합격 커트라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육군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인데요. 선발 기준을 보면요. 기술 자격, 면허, 그 다음 전공학과, 고교 출결 상황, 가산점, 점수의 합계가 높은 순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육군에는 이게 일반병일까 모집병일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요, 육군 모집병입니다. 모집병 중에 육군 기술행정병에 대해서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어, 다른 것들은 커트라인이 안 나오나요? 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군 모집병에서 커트라인을 확인할 수 있는 건 육군 기술행정병만 가능합니다. 다만 점수가 동일할 경우에는 자격, 면허, 점수가 높은 순, 전공학과 점수가 높은 순, 고교 출결 점수가 높은 순, 가산점 점수가 높은 순, 생년월일이 빠른 순으로 합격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일 점이라도 아주 이게 치열할 때는요, 한 천 명, 뭐 백 명 이렇게 번호가 뒤에 갈 수도 있어요. 왜 그렇다고요? 이렇게 동점일 경우에는 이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은 계획인원, 지원율, 입영월, 입영부대에 따라 다소 편차가 있을 수 있으며 일 지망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술행정병으로 선발되어 입영하는 부대는요, 기초 군사훈련을 받는 부대이며 기초군사훈련 후 실제 복무할 부대는 어떻게 한다고요? 컴퓨터 무작위 전산 분류로 결정이 됩니다. 일 차 합격 커트라인을 보시면요, 지금 군사특기명에 따라서 약간 점수 체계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요, K계열 승, 전차 승무원하고요, 수송운용 차량 운전하고 보면 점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이거는 배점표의 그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미리 이 점수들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요, 군사특기가 어떤 특기인지, 나하고 그게 적성에 잘 맞고 내 전공을 잘 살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어, 모집 점수가 낮다고 그래서 최저 점수로 그거를 선택하시면 내 인생의 최저의 아주 슬픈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를 선택할 때는 아주 신중하게 잘 꼼꼼히 따져서 하셔야 합니다.
일 차 선발 기준을 보면요. 자격, 면허, 전공학과, 고교 출결 상황, 각종 가산점 합계가 높은 순으로 선발을 합니다. 동점 선발의 경우에는요. 일, 이, 삼, 사, 오 번을 순서대로 해놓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요. 점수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예, 높게 받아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요. 미리 준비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점수 잘 보시고요. 준비 잘 하셔서 어떻게 해야 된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아, 그냥 군대 아무데나 가도 괜찮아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요. 군대 입대하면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고요? 만만치 않아요. 제가 이십사 년 동안 군생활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내가 잘하고 그런 곳은 즐겁고요. 내가 정말 못하는 데 가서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네, 답이 없습니다. 내 무덤 내가 팠다라는 생각이 아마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찾아서 가야 돼요. 점수 잘 보시고요. 준비 잘해서 화이팅 하세요.